빗금이 쳐진 배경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Ctrl N을 눌러서 composition 세팅, composition을 새로 만들어 주는 거죠. 1920에 1080 사이즈로 composition을 만들어 주고요. Frame rate는 24프레임으로 그대로 할게요. Duration은 4초, 지속시간이죠. OK 눌러줄게요. 이 상태에서 위쪽에 Rectangle Tool을 선택해 주고요. 더블 클릭하면은 composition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꽉 차는 걸 알 수 있죠. Fill을 solid color로 맞춰주고요. 색상은 여러분들이 뭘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OK, Stroke는 없애줄게요. 그럼 정확하게 composition 사이즈랑 똑같아졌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Rectangle Path를 눌러서 이 체인을 풀어주시고요. 사이즈를 1픽셀로 설정해 줄게요. 그리고 높이는 그대로 1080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다 됐으면 아래쪽에 Transform Rectangle에서 Skew 조금 기울여 줄게요. 여기다가 30이라고 입력을 해주면은 30도만큼 기울었죠. 이 상태로 Selection Tool로 와서 방금 만든 이 직선을 왼쪽으로 쭉 옮겨 줄게요. 그래서 끝점에 맞출게요. 자, 이쪽 끝점에 이렇게 맞추고요. Shift 누르면은 직선으로 움직이죠. 그리고 나서는 이쪽 부분에 Add 추가를 눌러서 repeater를 만들어 줄게요. 반복되는 거죠. 아래쪽에 repeater가 생겼어요. Repeater 항목이 생겼고 하위 메뉴를 가면은 카피가 있는데 카피를 좀 더 많이 해주면은 보이시죠? 위쪽에 여러 개의 카피, 복제본이 만들어졌고요. 이 복제본을 모양을 너무 넓은 것 같으니까 좀 좁혀주려면은 이 repeater 아래에 있는 Transform 또 있어요. 여기 가시면 포지션이 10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만큼, 100픽셀만큼 떨어져서 배치가 되는 거고요. 이 X축을 줄여주게 되면은 줄어들겠죠. 이렇게. 자, 이 정도로 설정을 하고 카피를 좀 더 늘려줄게요. 자, 그러면 꽉 찼죠? 조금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색상을 바꿔줘 볼게요. Fill 색깔을 뭘로 해줄까요? 아쿠아색으로 해줄까요? 잘 보이시죠? 자, 다 됐으면은 일단 닫아주고요. 아래쪽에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되게 클릭을 해주세요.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됐죠? 그럼 배경도 한번 만들어 줄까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New에 Solid를 해주셔도 되고요. 단축키로는 Ctrl Y를 누르면 Solid를 만들 수가 있어요. Gradient를 적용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색상은 검정으로 일단 해줄까요? 검정으로 해서 OK, OK 누르면 solid가 생겼죠. 그리고 위치를 바꿔주기 위해서 선택하고 컨트롤 대괄호의 왼쪽을 눌러주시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죠. 선택이 된 상태로 effect에다가 직접 쳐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게 되면 fx console이 나오죠. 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위쪽에 링크를 해놓으니까 fx console을 설치해 보세요. 굉장히 편합니다. 유용한 도구고요. 자, 여기다가 gradient 적으면은 gradient ramp가 나오죠. 색상을 좀 바꿔줄게요. 색상은 자, 이런 색으로 해줄까요? 위쪽 색깔도 조금 푸른빛이 돌게, 자, 이 정도로 해줄까요? 마우스 휠을 당겨주면은 이렇게 줌 아웃이 되죠. 조금 자연스럽게 퍼지게 이렇게 배치를 해줄게요. 자, 그럼 색상이 완성이 됐고요. 자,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된 상태로 클릭을 또 해주시고요. 컨트롤 Y 누르면은 solid를 만들 수가 있죠. 자, 이번에도 그대로 OK 눌러줄게요. 이번에는 선택이 된 상태로 위쪽에 Rectangle Tool 아래에 있는 하위 메뉴에 자, Ellipse Tool, 타원 tool을 눌러서 더블 클릭을 해줄게요. 그랬더니 마스크가 만들어졌죠. 이 마스크를 반대로 invert를 시켜줄게요. 자, invert를 시키면은 자, 집중되는 곳은 이곳입니다. 그리고 마스크의 하위 메뉴를 가시면은 feather 값과 expansion이 있는데, 자, expansion은 확장되는 거예요. 마스크가 점점 커지죠. 이렇게 자, 쭉 늘리면은 커지죠. Feather 값은 더 부드럽게 퍼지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자, 안쪽으로 집중이 되죠. focusing이 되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Selection Tool로 와서 바깥쪽을 클릭해주면 완성이 됐습니다.